응, 켰어.
라이브 실시간 스트리밍 중.
응. 어, 바로 뜬다.
보인다.
채팅 올려봐.
올리고 있어.
안녕. 어, 뜨네. 메롱. 강퇴.
아, 이거 마이크 차봐야겠다. 소리가 잘 안 들린다.
안 들려?
나 저쪽 가, 저쪽 방 가서 볼게.
응. 안녕하세요. 이게 반응이 느리네. 어? 뭐야? 아, 이건 리허설인데. 감사합니다. <laughs> 아, 몰골이 말이 아닌데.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아, 그러네. 자기랑 나랑 준우 아빠 세 명.
어, 맞아, 맞아.
네 명?
어, 또 한 명 들어왔는데 누구십니까?
이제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계속 들어오는데? 가만있어. 다섯 명인데.
나 아직 네 명인데?
자, 인사합시다. 안녕하세요. 열일곱 명이야.
어? 아이, 숫자 잘못 봤지.
아, 지금 이 위에 열일곱 명이야. 일로 와봐.
그게 뭘까? 어?
에스키모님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은 진짜 정식 라이브는 아니고 어, 가만있어 봐. 스물세 명이다. 아니 잠깐만, 그게 아니고, 아니 다음 주에 제가 라이브를 하겠다고 했잖아요.
아, 오!
그 십이일 날 합격자 발표 전에 그거 한다 그랬었는데 그 라이브 미리 연습해 본 거예요. 아, 계란말이 치즈를 빼먹었지. 그래서 오늘 치즈를 넣고 다시 해 먹었어요. 네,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 날 라이브를 할 거를 이제 연습을 해보려고 켰는데 어, 갑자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 지금 술 먹어서 지금 얼굴이 뻘건데, 몰골이 말이 아닌데 지금. 어, 어 아무튼 간에 이렇게 갑자기 <laughs> 갑작스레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저기 그러니까 십이일 날 그 라이브를 앞두고 이제 와이프랑 이거 노트북이랑 같이 연동해서 이제 저기 잘 보이는지. 에스키모님 그런 거짓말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잘생기다니요. 잘생긴 사람을 못 보셨군요. 이, 이런 걸 이제 지능형 악플이라 그러는 거죠, 이게. 아니 왜 자꾸 늘어? 늘지 마. 삼십팔 명이 왜 들어와 지금? 잠을 자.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이러면 못 끄잖아요. 가만히 있어봐. 시읒 시읒 히읗 비읒 히읗 지읒이 뭐야? 네, 에스키모님 감사합니다. 네, 아, 네 탬보림님. 아, 연예인 연예 그, 왜 지능형 안티가 왜 이렇게 많아? 아무튼간에 저기 그 다음 주 화요일 날 정식으로 제가 준비를 잘 해서 뵙도록 하고요. 예, 너무 급작스럽게 라이브를 켰는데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아, 신기하네요. 저는 처음 해보는 건데. 그냥 복장이 너무 후줄근해서. 안 돼요. 꺼야 돼요. 술을 먹어야 돼서. 자야죠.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화요일 날 켤게요. 화요일 날 진짜. 네, 안녕하세요. 아, 에스키모님이 쿨하고 좋네. 에스키모님이 내 스타일이네.
우리 화요일 날 재밌게 이야기합시다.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에스키모님 안녕. 술식 술전님도 네, 안녕하세요. 네. 제트엑스씨브이 이거, 이거 뭐라 그래야 돼? 키보드를 그냥 이렇게, 이렇게 눌렀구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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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화요일 날 뵐게요. 화요일 날 이십일 시. 빠빠이. 끄는 건 어떻게 끄는 거야?